투자가 팔백사십오만 원 마이너스. 투자하시는 분들 요즘에 되게 많죠. 저도 투자를 시작을 했었는데 사실 제가 알고 했다라기보다는 그냥 좋다는 거 추천받은 거를 돈을 막 넣은 거죠. 거기다 때려 넣은 거라고 볼 수가 있는데 그래서 뭐 망한 것 같아요. <laughs> 요즘에는 뭐 시장이 안 좋아서 이렇다라고 하기는 하는데, 아, 내가 좀 알았더라면은 지금 상황에서 돈을 더 넣어야 될지 빠져야 될지 이런 거를 결정할 수 있을 텐데 사실 몰라서 그냥 그대로 계속 마이너스가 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내가 투자 공부를 좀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아, 투자 공부해야 되는데 금융 공부 정말 하긴 해야 되는데 순서를 우선은 기록을 해두고 그대로 한번, 저는 용어 정리, 어떤 투자라든 금융 관련된 용어 정리를 한 다음에 그리고 어, 경제신문 좀 봐야 될 것 같고, 투자나 부동산 관련된 강의 그리고 관련 책, 투자 부동산 관련 강의나 책을 계속 습득을 하자. 그래서 용어 정리를 먼저 한 다음에 경제신문을 보기 시작하고 투자 부동산 강의를 들으면서 실전을 좀 적용을 해보는 걸로. 주식 용어도 또 정리를 해갖고 이런 거 모르니까 이런 거 너무 어려워. 주식 용어 알아야지 하지. 이피에스, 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십육 일까지 하루에 열 개씩 이 금융 용어들을 외우고 십칠 일에 테스트 하는 걸로. 기본적인 거 한번 물어보세요. 기본적인 것만.
삼 개월마다 한국은행이 발표하는 지수입니다.
다우지수.
설명 끝까지 들으세요. 대한민국 땅덩어리 안에서 생산된 모든 물질적 부를 합친 것에 대한 지표.
지디피.
오.
야! <laughs>
물가 상승은 영어로 뭘까요?
인플레이션.
그럼 물가 하락은?
디플레이션.
돈을 융통해주는 기관이 금융기관이죠. 그럼 은행은 다른 말로
뱅크. <laughs>
제일 금융권이죠.
음.
그럼 은행을 제외한 제도권 금융기관은?
제이금융.
맞습니다. 그럼 대부업체 같은 건? 라고 합니다.
재산금융권.
우리나라의 경우 얼마나 오르면 안 되고 얼마나 내려가면 안 돼. 그래서 딱 요 퍼센트까지만 올라갈 수 있고 내려갈 수가 있어요.
음, 음.
몇 퍼센트일까요?
삼 퍼센트, 삼 퍼센트,
네?
십 퍼센트.
네?
<laughs> 네.
준비됐어요?
Yes.
개망신 당할 준비됐어요?
No.
Come on.
<laughs>
주식이나 채권을 가지고 있지 않은 상태에서 행사하는 매도 주문.
공매도!
정부, 공공단체와 주식회사 등이 일반인으로부터 비교적 거액의 자금을 일시에 조달하기 위하여 발행하는 차용증서이며 그에 따른 골디락스 경제란?
채권! 경제가 상승을 하고 있는데 <laughs> 물가는 오르지 않는 현상이야.
헉! 담보 인정 비율에 대해 설명하세요.
주택을 가지고 있잖아? 그걸 담보로 돈을 빌려주는 비율.
커플링이란?
연계된 밀접 국가나 이런 것들의 경제 상황에 의해서 영향을 받는 거야.
이티에프란?
채권 지수나 이런 것들의 이 흐름에 따른 그 오르고 내리는 거에 따른 주가를 말하는 거지.
맞아, 맞아. 주식시장에서 주가가 급등 또는 급락하는 경우 주식 매매를 일시 정지하는 제도.
서킷 브레이커.
양적 완화 정책에 대해 말하세요.
금리가 거의 제로에 가까워서 더 이상 낮출 수 없을 때 돈을 그냥 투입해 주는 거를 말하죠.
아, 맞습니다. 인적 분할을 설명하세요.
알아. 인적분할 알아요. 뭐냐면 인적 구조에 따라서 그 지분율을 그대로 가져오는 거야. 그대로 가져와서 이거를 하게 됐을 경우에는 물가가 상, 아, 주가가 상승하는 그런, 그런 현상을 발생해요. 무슨 소?
경기와 상관없이 꾸준한 실적 내는 업종.
경기 방어주. 어, 이제는 그 용어, 기본 용어에 대해서는 다 익혔기 때문에 제가 하려고 하는 계획은 우선은 개미는 뚠뚠이라는 주식 관련된 예능이 있더라고요. 이 개미는 뚠뚠이라는 예능을 다 마스터하고 그 다음에 이제 주식이나 부동산 투자 관련된 강의를 알아보고 그 다음으로는 관련된 책 읽기를 할 거고 투자하시는 분들을 이제 만날 기회가 좀 있으면 좋겠어요. 그런 모임이라든지 어, 투자를 잘하시는 부자를 쫓아다니는 그런 거를 통해서 한 오 단계로 또 진입을 해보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번 과정들을 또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아까 코스피 물어봤죠?
음.
코스닥은 뭘까요?
미국의
네? 코스닥이요?
<laughs>